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같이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 오늘 천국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라고 번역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참 무식해서 이 천국과 하나님 나라가 그냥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는 단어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자꾸 엘룰이라고 하는 학자를 만났고 그분의 책을 통해서 제가 무식함을 토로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자꾸 엘룰은 복음서에서 사용하는 이 천국과 하나님 나라를 예민히 관찰해서 부족한 저에게 좋은 지식을 전달해 줬는데요. 이 천국을 영어로 이제 Kingdom of Heaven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Kingdom of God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게 다 혼용해서 별 생각 없이 씁니다만은, 이 자꾸 엘룰이라는 사람은 천국, 소위 Kingdom of Heaven이라고 하는 단어는 마태복음에서만 사용하는 단어로 분석해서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마가와 누가에서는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관찰의 결과를 저에게 전달해요. 제가 늘 성경 읽으면서도 이 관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왜, 왜 마태에서는 천국이라고 표현하고 마가와 누가에서는 하나님 나라고 표현하나? 자꾸 엘룰의 분석입니다. 천국이라는 단어는 현재에 쓰는 단어이고, 하나님 나라는 미래에 사용하는 단어라고 규정을 짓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말인가 고민하다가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천국이란 현재 종말을 얘기할 때 쓰는 단어, 그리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표현은 미래의 종말을 말씀할 때 쓰는 단어라고 정리하고, 다시 천국이란 단어를 해석해 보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천국이란 현재의 종말을 말할 때 쓰는 단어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내일 모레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시험을 봐야 합니다. 만족한 결과를 얻지 못했다고 가정하면 이 학생은 재수를 해야 되겠죠. 그럼 내년에 또 시험을 봐야 하는데 내년에 시험을 봐야 할 학생에게 내년에 너의 시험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고 물으면 한결같이 학생들은 잘 볼 거예요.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은 소망이 있어요. 라고 말하겠죠. 우리는 이천십팔 년을 한 달 반밖에 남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데 가까운 이 현재 종말 이천십팔 년을 십칠 년을 끝내면서 맞이할 때 이 십팔 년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한결같이 소망입니다. 내년에는 잘 되겠지. 내년엔 좋은 일이 있겠지. 내년에는 소망이 있겠지. 이게 현재의 종말, 천국의 내용입니다. 시험을 못 본 학생이 내년에 재수할 수밖에 없는 그 학생에게 내년은 어떻게 되겠니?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내년에 나는 쫑났어요. 내년에는 끝났어요. 내년에 나는 망해요. 내년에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단 말이죠. 물론 내년에 내가 시험을 잘 볼지 못 볼지 모릅니다. 내가 이천십팔 년에 잘 풀릴지 못 풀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한결같이 가까운 현재의 종말의 마음은 소망인 것이죠. 자, 이 틀을 그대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미래의 종말로 끌고 가봅시다. 그 미래의 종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것인데, 그러면 죽음 이후의 삶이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내년에 재수생들이 시험을 봐야 할 상황에서 내년에 나는 좋은 점수를 얻을 것 같아요. 내년은 소망의 해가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우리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죽음 이후에 삶도 소망이 되는 것이죠. 죽음 이후에 나는 끝이에요. 죽음 이후에 나는 인생이 종말이에요. 죽음 이후에 나의 삶은 이대로 마침표가 찍혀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올해 고삼 학생이 뜻하지 않게 시험을 보지 못해서 내년에 시험을 볼 때 소망으로 준비하듯이 우리 인생의 종말인 죽음 이후에 삶은 칙칙하고 어둠과 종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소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이 바로 가까운 현재 종말 천국 그리고 미래 종말 하나님 나라의 공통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천국으로 시작합니다. 이 천국이란 말은 먼 미래 이상향의 사회를 만들라가 아니라 지금 가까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은 실제화되어야 되는 것이고 구체화되는 것이고 이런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이 당위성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내리는 결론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가 실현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십 년 전에 이 마태복음을 강의하면서 도대체 내가 십 년 전에 이 본문을 어떻게 설교했나 설교문을 다시 뒤져봤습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상 이 본문은 현실 불가능이다. 그러니 노력하자라고 설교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본문과 같은 사회를 자본주의 체제 속에 살고 있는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답에 우리는 한 서너 가지로 답을 하겠죠. 첫째로, 이 말씀은 자본주의 시스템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쓰레기통에 폐기 처분해 버리자라고 하는 입장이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자본주의 체제 속에서 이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회 시스템을 만들려면 자본주의 시스템을 부정하고 자본주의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혁명적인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결국 못하기 때문에 이런 사회를 만들고 싶은 수도원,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기도원에서 비록 조그만 공동체지만 실천해 나가면 된다라고 하는 수도원 공동체의 삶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겠죠. 아니면 어차피 불가능하니 죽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 저 천국에 가서 우리 이런 사회를 맛보자 하고 저 초월의 세계로 이 본문을 던지자고 하는 주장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천국입니다.
현재의 종말, 가능성, 그리고 가능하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다시 한번 일 절을 보십시다. 가능한 것인지 불가능한지 보자 말입니다. 이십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습니다. 여러분, 일꾼이 일을 하러 나간 것이 아니라 주인이 일꾼을 찾아 나섰습니다. 대문 밖을 나선 사람이 일꾼이 아니라 주인입니다. 삼 절, 오 절, 육 절 주인이 나갑니다. 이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집을 나가 일꾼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품삯을 한 데나리온씩 지불합니다. 자, 우리는 이 지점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본주의적 체제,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임금의 상식이 깨지고 부딪힙니다. 아침 일찍 부름받은 사람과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이 한결같이 한 데나리온씩 받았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상식, 임금 체계, 자본주의적 사고 여기에서 부딪히는 겁니다. 물론 이천 년 전의 사람도 부딪혔습니다. 이천 년의 사람도 우리가 갖고 있는 임금의 상식을 갖고 있었고 자본주의 체제적 사고를 갖고 있었기에 그들의 사고와 예수님은 부딪혔고 오늘 우리도 부딪히는 겁니다. 자, 이 부딪히자 이들은 자기의 감정을 토로합니다. 여러분 십 절부터 십이 절을 보십시오. 우리 십 절부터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반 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종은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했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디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까 라고 항의하며 감정을 토로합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하여 우리는 다시 일 절을 보셔야 합니다. 주인이 찾아 나섰습니다. 일꾼이 일하겠다고 표현된 것이 아니라 일할 사람을 찾으신 하나님 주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름이 먼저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부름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하죠. 이 부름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일을 하게 만들었고 그 일에 대한 대가를 당시의 최저임금, 하루를 살 수 있는 능력 한 데나리온을 공급받았던 겁니다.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 보십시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일 데나리온을 줬습니다. 이 일 데나리온은 최저임금을 말합니다. 이 최저임금을 받아야만 가족들 세끼 밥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여기서 이 데나리온이란 말은 화폐 가치의 데나리온이 아니라 생존이란 말입니다. 생명이란 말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이 사람들은 죽습니다. 굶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포도원 품꾼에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씀은 임금을 많이 받나 적게 받냐, 노동의 대가를 어떻게 받느냐가 아니라 모든 노동 속에 포함된 가장 기초적인 것은 생명, 먹고 살아야 함, 최저임금, 한 데나리온의 정신과 가치가 노동 속에 포함되어 있어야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일찍 부름받은 사람들은 노동이라는 단어 속에 생존이라고 하는 단어가 끼어들지 못하고 노동의 대가가 포함된 것이죠. 그 노동의 대가는 내가 일한 만큼 비례해서 풍요롭게 얻어내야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 만연히 있었습니다. 삼 세기경에 한 유대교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헌 중에 이와 비슷한 글 하나가 있는데 오늘 이 본문과 백팔십 도로 다른 입장에서 쓴 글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 테니까 오늘 이 본문과 삼 세기경의 유대교 문헌에 남아있는 문헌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여러분 비교해 보십시오. 글은 이렇습니다. 어느 일꾼 한 사람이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두 시간 일을 하자 주인이 그 일꾼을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 방에 데리고 들어가서 차를 마시면서 일 끝나는 시간까지 주인은 그 두 시간 일한 사람에게 대화를 청하고 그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일이 다 끝난 다음에 밖에서 일하는 사람과 안에서 주인과 차를 마신 사람과 똑같이 임금을 줍니다. 당연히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 항의를 하죠. 그러자 주인이 하는 말입니다. 너희들이 왜 항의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그러면 하는 말입니다. 이 사람은 너희들보다 훨씬 유능한 사람이어서 두 시간에 일을 다 끝낸 사람이다.
너희들은 유능하지 못해서 열 시간 일한 거고, 이 사람은 유능하기 때문에 두 시간 다 끝내고 두 시간에는 일을 다 끝내고 남은 시간에 나와 대화를 한 것이다. 자, 이 이야기와 오늘 본문의 이야기와 차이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삼 세기경에 남겨있는 유대교 문헌은 인간의 능력의 기준을 잡습니다. 너는 능력이 있으니 두 시간 만에 일 끝내고 쉬어. 너는 능력이 없으니 열 시간 일을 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능력의 임금의 기준을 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야 할 생명의 한 데나리온의 최저임금에 이것을 가져가지 않으면 모든 식구들이 밥을 굶어야 한다는 이 절대절명의 임금의 기준을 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추수감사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이것을 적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부름받은 사람은 두 가지를 놓쳤습니다. 하나는 부름받았다는 기쁨을 놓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조차도 자기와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는 기쁨과 감사를 놓쳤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이번 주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천국 같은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그것은 지난 수요일 포항에서 일어난 지진 사건입니다. 우리 모두 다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걱정하는 사람은 그 다음날 시험을 봐야 할 수험생들과 그의 부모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수요일날 저녁 여덟 시 뉴스에 수능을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오늘 본문과 그 사건이 겹쳐 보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능력 시험을 연장했다는 뉴스를 보고 각자의 견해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특히 다음날 시험을 봐야 할 수험생들, 서울에 있는 수험생들, 부산에 있는 수험생들, 그리고 포항에 있는 수험생들, 각자 각자의 견해가 다 달랐을 겁니다. 그 견해들을 모아서 한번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수험생들이 지금까지 쌓았던 리듬, 그리고 긴장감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그러니 봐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 일주일 더 미뤄주니 나는 마치 재수하는 사람 같아요. 삼수하는 사람 같아요. 그러니 또 계속 보자고 하는 사람. 일주일 후에 지진이 일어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으니 보자고 하는 입장. 책 다 버렸는데 어떻게 책을 다시 사야 된다니 다시 계속해서 보자는 입장.
시험이 끝나면 우리 가족들하고 가족여행 가기로 했는데 이것이 깨지니 계속 보자는 입장. 성형수술하기로 약속했는데 이 성형수술을 못하니 계속 하기로 입장. 이 모든 것들은 다 효율과 능률과 경제적 논리로 가고 있습니다. 수능 끝나고 여행을 가야 해. 수능 끝나고 나면 성형수술해야 해. 하고 경제 논리로 막 밀고 들어갔으면 어차피 포항에 있는 학생들은 소수의 학생이니까 그 소수의 학생보다 다수의 학생이 지금 예약한 가족여행, 성형수술이 중요하다면 밀어붙여도 됐겠죠. 그리고 일주일 후에 지진이 일어나지 말라는 보장 없으니 그냥 예정대로 내일 시험은, 시험을 봐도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천국, 현재 종말을 가지고 그 지진 사건에서 입시를 연장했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봐야 하느냐. 이것은 우리가 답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입시는 이건 입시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이건 생명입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봐도 되고 안 봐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내 일생을 건 문제입니다. 한 데나리온의 입장입니다. 이걸 놓치면 우리는 한국 사회에서 루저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면 인간 취급을 하지 못하는 사회입니다. 한 데나리온을 놓친 사람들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이 정부는 그들에게 생명을 손에 쥐어줬습니다. 너희는 어차피 소수니 생명을 갖든지 말든지 우리는 관심 없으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 나머지 사람들, 그들에게 시험 볼 기회를 준다 라고 주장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체육관에서 차찬 마룻바닥에서 담요 한 장을 덮고 지금 며칠을 지내야 하는 우리 수험생들, 그리고 학교 중에 열 개 학교가 균열이 가서 시험장이 불안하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그 시험장에 가야만 하는 아이들. 입시가 우리에게 생존이고 생명이었던, 생명인 사회에서 우리는 그들에게 매몰차게 시험을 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잘한 겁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이것을 몸에 뼈저리게 경험한 세대가 됩니다.
이제 내일 모레 시험을 볼 그 고삼 학생들 가운데 대통령이 나오고 그 가운데 국무총리하고 장관이 나오고 국회의원이 나오겠죠. 이제 그들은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자기가 체험했던 그 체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생존이 얼마나 소중한지, 한 데나리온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뼈저리게 경험한 이 아이들은 더 멋진 나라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나에게 감사가 아니라 나보다 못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얻게 된 것에 대한 감사. 바로 이것이 우리가 추수감사를 맞이하는 이 자리에서 찾아봐야 할 감사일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번 주에 우리는 북한군 병사가 제이에스를 통해서 넘어온 사건을 또 봤습니다. 그 위급한 병사를 헌신된 한 의사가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브리핑을 합니다. 북한군 병사 몸 안에 기생충이 너무나 많더라. 자, 우리는 이 소식을 들으며 기독교인으로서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그 병사의 몸속에 많은 기생충을 어떻게 봐야 하느냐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 그렇게 북한은 가난해, 지도자 잘못 만나서 그런 거야, 불쌍해, 혀 끌끌 차, 그것은 자기네 몫이야 라고 외친다면 그런 사람들은 오늘 본문을 다시 보셔야 합니다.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생명을, 최저임금을, 가족에게 세끼 밥을 먹을 수 있는 돈을 확보해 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북한이 못 살아, 북한에 감염된 사람이 많대, 기생충이 많대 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저쪽에 보내 저쪽이 기생충이 없는 사회로 만들 수 있도록 생명을 확보시켜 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맞이할 이 추수감사주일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감사는 나와 하나님의 관계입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플러스가 되면 감사, 플러스가 안 되면 마이너스가 되면 감사가 아닌 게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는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이 생명을 연장하고 생명을 확보하고 생명의 절대를 살 수 있도록 보장받은 것을 보고 기뻐하는 감사. 북한의 기생충, 북한의 우리 주민들이 기생충 있는 것을 향해서 혀를 끌끌 찰 게 아니라 그들에게도 기생충이 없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돈을 보내 그들이 기생충이 없다는 소식을 들으며 감사하는 것이 또 하나의 감사인 겁니다. 저는 어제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를 하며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내린 결론입니다. 우리가 이 풍요로운 대한민국의 사회에서, 사회에서 사는 것이 감사. 이것으로 끝나지 말고 기생충이 많다고 소식을 들은 저 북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뭘까? 내리는 결론이었습니다. 돈 내자. 그래서 돈을 걷기로 했고 그 돈을 모아서 대한적십자에 보내 기생충을 박멸하도록 북한에 보내주세요. 이것은 우리가 가져야 할 그리고 놓친 감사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감사는 항상 나에게 유익이 되어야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감사의 영역을 놓친 상대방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감사, 상대방이 죽지 않는 것을 보고 감사, 상대방의 기생충이 없어진 것을 보고 감사, 한 데나리온을 저 사람도 갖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 바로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감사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몰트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현대 신학의 지평을 연 사람입니다. 희망의 신학이라고 하는 자신의 독특한 신학적 술어를 만들어 후배들에게 신학적 술어, 신학적 지평을 넓힌 사람인데, 이 사람이 희망의 신학이라는 자신의 독특한 신학을 만들어낸 것은 책상머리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경험에서 나온 술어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몰트만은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으로 징집당했습니다. 전투에 참여했다가 영국군에게 포로로 잡혔죠. 그런데 이 몰트만은 죽지 않았습니다. 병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세계대전이 끝나고 독일을 들어오자 이 몰트만은 신앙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내가 영국군에게 사로잡힌 그때부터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지키셨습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 그것에 근거해서 소망의 신학이라는 자기의 독특한 신학적 술어를 만들어내 우리 후배들에게 그 신학의 지평을 열어준 훌륭한 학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에게서 천국은 내가 풍요로움에 감사한 천국이 아니라 나와 함께 똑같이 생명을 유지하고 생명을 살아가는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을 쳐다보며 그들도 나와 함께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는 사실에, 그래서 생명이 연장되고 그 생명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감사한 것이 바로 지금 이 현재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에게만 주어진 감사가 아니라 이웃에게 주어진 것까지도 감사하는 영적인 지혜와 분별력이 넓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입시가 생존이고 입시가 생명인 이 나라에 다칠 수밖에 없는 우리 고삼 학생들을 위하여 나라가 시험을 연장시켜 그 생명의 대열에, 그 생존의 대열에 함께 참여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한 감사가 나에게만 관계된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도 연결되는 감사가 진짜 감사인 것을 알았으니 이 한 데나리온을 얻지 못한 자들을 향한 우리의 배려, 우리의 헌신, 섬김이 있게 하셔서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데나리온을 손에 들고 생명을 연장시켜줌에 감사, 생명을 살고 있음에 감사, 이 생명의 소중함 때문에 감사하는 감사절의 시간을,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감사절의 생각과 가치가 영혼을 잇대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